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매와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 대해 알아봅니다. 종종 정상적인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매매대금을 지급한 후 이전 등기까지 모두 경료하였는데 채권자취소소송 즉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보통은 급매물을 매수하거나 친인척 등으로부터 부동산을 저렴하게 매수하는 경우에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급매물은 돈이 급한 매도인이 내놓게 됩니다. 돈이 급하다는 것은 매도인이 채권자들로부터 채무변제 압박을 받고 있다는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알고 매수하게 되면 사해행위 취소소송, 채권자 취소소송을 당하게 됩니다. 채권자 취소소송 또는 사해행위 취소소송이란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을 알고 부동산 등을 매도하는 등의 법률행위를 한 때에 채권자가 그 매매 등 법률행위를 취소하고 원상회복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사해행위 취소소송은 1. 채권자에게 채권이 존재해야 하고 2. 채무자의 재산을 되돌리는 법률행위가 있어야 하고 3. 사해행위로 인해 재산보다 채무가 더 많아져야 하고 4. 채무자가 사해행위로 인해 채권자를 해하게 된다는 것을 알면서 한 것이어야 하고 5. 채권자는 사해행위 사실을 안 날로부터 1년, 사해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5년 내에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급매물에 관련하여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제기된 경우 대법원은 일반적으로 매수인이 실수요자로서 공인중개사의 소개로 부동산을 매수하였고 적정한 금액으로 매수하였다면 사해행위가 아니라는 취지로 판시하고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실제 김강균 법률사무소에서 진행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임대인 A는 남편인 B의 사업투자금 대출에 아내로서 보증을 서게 되었습니다. 그 후 임대인 A는 상가의 소유자로서 C에게 상가를 임대하였습니다. 임차인 C는 10년 이상 위 상가에서 영업을 하였습니다. 이후 임대인 A는 자신의 상가를 매물로 내놓는다고 했는데 이를 임차인 C가 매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후 임차인 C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 소장을 받게 됩니다. 소송을 제기한 신용보증기금은 임대인 A가 상가를 임차인 C에게 매도한 것은 사해행위이므로 취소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임대인 A의 남편 B의 사업이 부도가 났고 사업자금을 변제하지 못하자 신용보증기금이 대출금을 변제한 후 구상권을 갖게 되었고 구상권자인 신용보증기금이 보증인인 임대인 A의 재산을 파악해 급하게 상가를 매도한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결국 신용보증기금은 상가 매매를 취소하기 위해 채권자 취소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수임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임차인 씨는 10년 이상 상가에서 영업을 하면서 단골을 확보하였고 만약 상가 주인이 바뀌면 더 이상 영업을 계속하지 못할까 걱정이 되었기 때문에 상가를 매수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김강균 법률사무소에서는 상가 매매가 정상적이었고 임대인의 경제적 곤궁함을 알지 못하였다는 내용, 매매대금을 마련하게 된 경위 등을 상세히 주장하면서 방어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임대인 A는 파산하게 되었고 파산관재인이 소송을 수기하였으나 임차인 C의 주장이 이유가 있다고 인정하고 소송을 취하하게 되었습니다. 언제든 급매물을 매매하는 경우 시가보다 지나치게 저렴한 가격으로 매매하는 경우에는 이처럼 채권자 취소 소송을 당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매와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